오늘 원래 소나기가 돼 있었는데 소나기는 없어졌어요. 뭐 다행인 건지 아닌 건지 모르겠지만은, 근데 소나기는 없어졌는데 수온이 원래 엊그제까지만 해도 거의 한 삼십 도 가까이 됐었는데 오늘 지금 이제 거의 한 십 도 가까이 떨어졌어요. 지금 아까 보니까 십구 점 사 도인가 돼 있더라고요. 오늘은 그래서 예, 고기들이 이제 수온이 조금 낮아졌으니까 뭐 입질을 또 할 수도 있으니까요. 조금 올려. 예. <laughs> 오늘 주말이다 보니까 자리가 다들 예, 많이 낚시를 하고 계세요. 저희 지금 앞에서도 <laughs> 사람들 많이 계셔갖고 <laughs> 옆으로 왔습니다. 아, 어제 포항 낚시 갔는데 봉돌도 차갑고 물고기도 차갑더라고요. 예, 딱 그 냉수대가 들어온 게 낚시를 안 해봐도 딱 느껴지는 게 이게 바닷가에 딱 바다 바로 앞에서 사니까 딱 그런 게 있어요. 냉수대 들어올 때 되면은 해무가 꽉 끼어요. <laughs> 아, 수온이 높았다가 확실히 낮아지면 입질이 없더라고요. 그러게요. 이게 뭐랄까 수온이 또 갑자기 이제 사람, 사람들도 그렇잖아요. 덥다가 갑자기 찰랑해지면은 또 움츠러들잖아요. <laughs> 똑같은 것 같아요. 네, 그 또 그 느낌이. 미리 어두워지기 전에 미리 후다닥 갔다 오겠습니다. 위에 바람막이 하나 걸치고 올게요. 네, 옷을 입고 왔습니다. 해가 질작하는데 일단은 하나씩 회수를 한번 해보고 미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봉돌 또 이제 차분지 안 차분지도 한번 확인해 보고 <laughs> 일단 한번 확인해 볼게요. 하나씩. 야, 야, 이거 물고 가만히 있노? 물고 가만히 있노? <laughs> 야, 바로 잡았다. <laughs> 베도라치. 아이, 베도라치 첫수했습니다. <laughs> 일단 킵 해볼게요. <laughs> 요게 어신감지기라고, 네, 어신감지기라고 요게 저거요, 저거. 이게 입질이 오면은 여기 불이 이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잖아요. 지금 바로 예민하거든요, 엄청. 이렇게 예민하게 반응하고 이제 방울까지 같이 달려있고. 예. 요게 초리에 다는 거랑은 달라요. 요거는 삼각대에 달거나 아니면 집게형이 있어요. 집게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낚싯대에 바로 달 수도 있고, 요거는 이제 스탠드형이고요. 스탠드형이고, 그 다음에 요거 불 없는 거 이제 방울형만, 집게 방울형만 있는 것도 있고, 요 세 가지가 있는데, 저는 이제 요게 이제 적어도 이제 스탠드형이라고, 스탠드 이제 삼각대에다 이제 옆에다 꽂, 꽂을 수 있거든요. 여기 밑바닥에, 여기 밑바닥에 꽂을 수 있어갖고 여기 삼각대에 꽂아 놓고 있는 겁니다. 뭐 입질을 요거는 이제 방울 낮에도 쓸 수 있으니까 방울이 달려갖고 요거는 이제 좋고, 입질 감지기는 이제 저 위에 초리대 달려있는 건 입, 입질 감지기고요. 너무 그렇게 나오나? 이제, 이제 좀 낫죠? 어? 사이즈 되는데? 우와, 짱어, 짱어, 짱어. 아, 사이즈가 조금 애매합니다. 뭐, 예. <laughs> 사이즈가 조금 애매합니다. 요게, 예, 조금 모자랍니다. 어. 박카스급 조금 안 되네요. <laughs> 조금 아쉽네요. <laughs> 박카스급 조금 모자랍니다. 오, 입질이다.
그렇어. 어, 묵직한데. 뭐냐 이거? 뭐냐? 묵직한데. 이야, 묵직한데 돼지 복어. <laughs> 돼지 복어네. <laughs> 빵빵합니다. <laughs> 예. 길이가 예, 꽤 큽니다. 쫄복치고는 꽤 큽니다. 얘는 바로 방생할게요. 오케이, 났다. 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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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났다. 왔어, 왔어, 왔어. 왔어. 났다. 와, 이, 이래 박혀있냐. 크진 않은데, 사이즈가. 오. 우와. 크진 않은데. 개볼라. 도루럭이죠. 아, 삼십 안 되겠는데, 이거. <laughs> 이십, 이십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이십. 야, 입술 끝에 요 보이시나요? 요 끝에 요만큼 살짝 물고 있었어요. 끝에, 끄트머리 살짝 후킹 돼갖고. 일단 킵하겠습니다, 이것도. <laughs> 아, 발산 쪽이요. 발산 쪽이면은, 남구 쪽이면은 자리가, 어, 없을 수도 있다. 물고 있네. 왔어, 왔어, 왔어. 또 잡았어. 또 왔어. 요번에도 사이즈는 안 크네. 아닌데, 묵직한데 조금. 오이, 오이, 뭐고. 어, 좀 묵직한데.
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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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 물고 있네. 장어. 요거는 애장어입니다. 사이즈가 좀 작네요. 장어. 요건 좀 작습니다. 아까보다. 자, 야도 어중간한 사이즈인데 이거는. <laughs> 일단 야도 킵 해놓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제가 어복이 원, 원체 없어갖고 다섯 마리 잡기 힘들어요. <laughs> 오늘은 진짜 <laughs> 오랜만에 지금 다섯 마리 잡았습니다. 오오오. 야야야야야. 우와. 여섯 마리. 걸었어, 걸었어. 깜짝이야. 좀 큰데, 이거. 근데. 뭐야, 야, 사이즈 좋다. 야, 따 사이즈 좋다. 요거는 좀 되겠는데, 사이즈가. 삼십, 삼십까지는 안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보자. 자, 사이즈가 꽤 큽니다. 이십오까지는 되겠네요. 제대로 한번. 조금, 잠깐만. 이십오 넘어가는데. 제대로 한번 재볼게요. 삼십까지는 안 될 것 같아. 이십, 딱 이십오. 이십오 센티미터짜리. 예. 요거 이십오 센티미터짜리입니다. 손바닥보다. 예. <laughs> 이십오 센티미터짜리네요. <laughs> 이것도 킵하겠습니다. 와, 근데 빵이 좋아요, 얘는. 빵이 높이가 확실히 아까 거하고 차이가 많이 납니다. 자, 일단은 보이시죠? 보이시죠? 음.
저 밑에 베도라치 하나 깔려있고 <laughs> 예, 장어 두 마리, 개볼락 두 마리, 맞죠? 다섯 마리. 복어는 방생. 다 살아있습니다. 일단은 요대로 이렇게 챙겨가겠습니다. <laughs> 오늘 요렇게 마감을 하고 요 정리 후다닥 해갖고 저 복귀, 그 사무실 복귀하겠습니다. 다들, 예, 오늘 토요일인데 신나는 토요일. <laughs> 예, 늦었는데 다들 좋은 밤 되시고요. 좋은 꿈 꾸시기 바랍니다. 이만 여기서 마감하겠습니다. 제이제이 원투님 아무튼 미션 감사합니다. 자, 미션 실패했지만 <laughs> 예, 그래도 파이팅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다들 고생 많으셨고요. 다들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요렇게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바이 가보겠습니다. <laughs>